그냥 우리 팀.
그래.
아, 여기 치킨 맛있는데.
맞아.
그니까.
장모님.
아, 여기 갈비도 맛있는데.
장모님 치킨.
아, 여기 갈비도 맛있는데.
여기는 수확하고.
아, 여기 진짜 맛있는데.
벽화.
여기는 맛이 없어.
왜?
없어. 없어.
고기 맛있어.
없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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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여기 2015년이래.
너무 잘 그렸지 않아? 응.
헐.
근데 이번 연도에 그린 것 같아, 살짝.
앙! 물고기 내꺼.
물고기 너처럼 생겼어.
너 싫어. 해다. 해 눈만 있으면 좋겠다.
진짜.
<laughs>
아, 맛있겠다.
이거다.
<laughs> 맛있겠다.
어디 있어, 벽화?
절로 들어가야 돼.
어디 있어? 어.
안에 들어가야 돼.
무서울 거. 날 따라와라.
야, 같이 가요.
날 따라와라.
여기 집 있어? 집이 있네?
여기 집. 날 따라와라.
야, 이 벽화 예쁘다.
이거.
날 따라와.
이 벽화 예쁘다. 여기 어떻게 나가는 거야, 근데?
사스.
여기 반대로 들어가면
이렇게 나가면 돼.
야, 벌레 많아, 여기. 예쁘다. <gasps> 사슴!
사슴 예쁘지?
졸라 헐.
야, 여기 장미. <laughs> 사진 찍어줄까?
야, 멍멍이.
뺨. 뺨.
찰칵.
나도.
너 찍어줄게.
아니, 기모다.
나도 찍어줘.
알았어.
내가 찍어줄게.
같이 하자.
안 해. 앙, 귀염이. 내가 예쁘게 찍히는 걸 알아. 어이? 어떻게 찍는 거지? 찍었다.
됐니?
됐긴 됐는데 이상하게
따라와라.
가장.
지금 몰라. 이상하면 어떻게 할 거야?
해바라기 있다. 이상하면
착대시켜야지. <laughs>
너무했어.
우와. 근데 여기는 독이 있어서.
여기 어떻게 나가?
여기 다시 반대로 돌아가면
헐.
나도 해바라기.
해바라기.
야, 여기서 찍을 수 있어.
여기 멍멍이. 여기 멍멍이.
멍멍,
짠.
<laughs> 멍멍이.
이봐, 짠.
왜 계속 이 포즈만 해? 찍지 마, 얘 물어.
안녕.
야, 얘 지금 예뻐. 잠깐만. 야, 이상하게 찍고 있잖아. 됐다.
절로 가면 내 옛날 유치원 나오는데.
힘들어. 굉장히.
다빈치? 응.
빠이.
솔티?
응.
빠빠이. 빠빠이.
빠이.